얘들아, 나 안 볼게. 일단 숨고 있어봐.
응, 하은아.
엄마, 나 오늘 연기학원 안 갈래.
어이구, 그럴 줄 알았다. 그렇게 다니고 싶다고 조를 땐 언제고?
아, 그때 그때고. 지금이 역대급 중요한 순간이야.
너 이제 쓰리 아웃이야, 알지? 오늘부터 연기학원 그만두는 거야, 어?
어, 알지. 엄마, 나 끊을게. 얘들아, 나 이제 찾는다.
지금 거의 스무 명이 넘는데 여기서 우리 몇 명 뽑아야 돼요?
음, 일단 다섯 명을 뽑으면 그 후엔 클라이언트랑 최종 오디션이요.
이 친구 귀엽네.
나는 이 친구.
어...
음, 경력이 많아서 잘하겠는데?
음, 귀엽다.
비밀번호 왜 바꿨어? 이 아저씨가 왜 비밀번호 알아? 엄마, 이 아저씨랑 결혼할 거야? 어? 허소윤이다. 엄마 딸 이렇게 네, 우리 연기학원 같은 반 친구예요.
너 아는 친구야?
잠깐만. 아까 프로필에서 본 것 같은데? 하나, 저 친구 이름이 허소윤이라고?
야, 쟤 좀 봐라. 연기를 자연스럽게 잘하네. 아니 근데 쟤가 우리 하은이랑 동갑이라고? 호호.
아, 기억난다. 그 학원 홈페이지에 제일 크게 남아있던 애구나. 역시 다르네.
어, 맞네, 이 친구. 이번 우리 최종 오디션 명단에 있네.
야, 그래? 야, 쟤 꼭 뽑아라. 아빠가 이 연기는 몰라도 이 보는 눈은 있잖냐. 능청스럽게 잘해 아주. 응?
쟤네 엄마가 배우였대요. 그러니까 쟤는 뱃속에서부터 연기를 한 거죠. 모태 배우 몰라요?
그럼 하은이는 모태 먹보네?
아유, 그래도 우리 하은이가 훨씬 이쁘고 연기도 훨씬 잘하지. 안 그래?
글쎄, 아, 최하은 이제 연기 안 한다던데? 얘 며칠 전부터 연기학원 그만뒀잖아.
하은아, 엄만 돈 굳어서 좋다. 연기학원 왜 이렇게 비싸니? 아이고, 또 이젠 뭘 배우고 싶다고 하려나. 아이고, 등골이 빈답이야. 아이고, 엄마 죽어.
엄마, 나 어때? 나 이뻐? 원래 멋쟁이는 여름엔 더워 죽고 겨울엔 추워 죽는 거야. 이게 아닌가? 이렇게인가?
아니, 그 남자애 매운 것도 못 먹고 그냥 도망쳤다니까, 급식실에서.
맞아.
그래서 학교는 다시 안 온대. 매운 거만 나온다며.
야, 오늘은 여자애들끼리 너네 집에 가서 놀자. 네? 맞아. 너 연기학원도 그만뒀다며? 너 연기학원 다녔었어? 태연, 네가? <laughs> 나도 있겠다. <laughs> 야, 아니거든? 나 연기학원 안 그만뒀어. 무슨 소리야. 그럼 이 배우님은 바빠서 이만. 야! 야! 최하은! 엄마, 연기학원 다시 다닐래.
무슨 소리지? 그만둔 거 아니었나?
나 다시 한다고 연기. 제발 엄마, 이렇게 빌게. 어?
내가 너 그럴 줄 알고 선생님한테 얘기 아직 안 했지. 너 정말 할 거야?
어, 그리고 그 허소윤이 본다는 오디션 나도 볼래.
에?
음, 그렇게는 안 되지, 아가씨.
이모, 제발.
그럼 조건이 있어. 너도 공평하게 일 차 오디션 통과하면 그때 최종 오디션 볼 수 있게 해줄게.
일 차 오디션 뭔데 뭔데? 나 다 할 수 있어. 저번에 배운 거 해볼까? 여기서?
아니, 지금 말고.
최종 오디션 전날 송경 이모랑 가족들 앞에서 일 차 오디션을 볼 거야. 모두 냉정하게 평가해서 통과하면 그때 오디션 볼 수 있게 해줄게.
과반수 이상 통과하면.
아이요.
자, 다들 준비 많이 해왔지?
네!
좋아, 그럼 누가 먼저 해볼까? 어, 우리 소윤이 먼저 해볼까?
저요, 제가 먼저 해볼게요.
하은이가 해볼래?
네.
좋아, 하은이 한번 일어나 보자. 자,
원래 멋쟁이는 여름엔 더워 죽고 겨울엔 추워 죽는 거야. 나처럼 패셔니스타로 사는 게 쉬운 일인 줄 알아? 감사합니다. 웃지마 얘들아. 하은이는 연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 못해배운 나랑은 당연히 다르지. 연기는 자신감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야, 최하은. 뭐라고?
아, 렌더 돌렸어요?
어, 네, 방금요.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아요.
삼십 분. 음, 고생했네. 저녁 먹고 갈래요?
좋은데요? 어.
아,
아니, 왜 그래? 일로 와.
오케이, 접수. 하은아, 너 삼촌이 고등학교 때 연극부였다고 말 안 했나?
제임스님이 연기를 해요.
뭐 고등학교 때 잠깐. 근데 왜 웃지?
제가요? 내가? 어.
아무튼 너 삼촌이 시키는 대로 할 수 있어?
네, 사부님. 대신 다른 가족들한텐 비밀로 해줘. 오디션 준비 나 스스로 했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그러면 감정 끌어올리기 워밍업부터 시작한다. 해봐.
꼭 그렇게 다가줘야만 속이 후련했냐?
아, 아니지. 자, 봐봐. 조금 더 콧구멍을 더 벌렁거리면서. 봐봐, 삼촌이 나쁜 사람이야. 그래서 하은이 용돈을 다 뺏어갔어. 그럼 어떨 것 같아?
완전 기분 나빠. 해볼게, 봐봐. 꼭 그렇게 다가줘야만 속이 후련했냐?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
아무리 봐도 야매 같은데 이거.
야매 같은데 이거.
어?
아무도 없나?
아저씨는 무슨 죄를 짓고 쫓겨난 거예요?
뭐? 아저씨?
무슨 죄를 짓고 쫓겨났냐고요, 아저씨는? <laughs> 이거 연기예요. 나 잘하죠?
헐, 연기?
어, 예 하면 통과.
하은이 왔어.
누구예요?
전 원래 하늘나라 천사인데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속을 썩여가지고 엄마 딸로 태어난 거거든요.
어머나, 저렇게 어린 딸이 있었어요?
아니요, 손녀인데.
할머니, 이거 연기예요. 나 잘하죠? <laughs> 안녕하세요. 여덟 살 최하은입니다.
파이팅!
그럼 지금부터 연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송경이 몰라 일렀지? 아니 삼촌? 진짜 의리 없네 이 사람들. 술도 나쁘지만 담배도 나쁜 거 아니야? 엄마는 욕실에 담배 숨겨놓고 몰래 피우잖아. 그러니까 엄마나 잘해. 감사합니다.
응, <laughs> 나 아니야.
아니요.
그러니까 엄마는 잘해. 감사합니다.
아, 소연이 준비 많이 했구나. 어, 역시 잘하네.
저도 잘 봤어요. 근데 아침부터 나와서 촬영하는 거 힘들 텐데 괜찮아요?
그럼요. 이게 제 직업인걸요? 맡겨주신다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음, 어, 자기소개부터 해볼래요?
아니요, 최하은입니다. 여덟 살, 키는...
네. 하은 친구, 준비한 연기 보여주세요.
모전여전이라고 내가 엄마 닮았을까 아니야. 나도 엄마 닮기 싫어. 감사합니다. 거기서 제가 나도 엄마 닮기 싫어! 이러니까 다들 눈이 커지는 거 있죠?
거봐, 하은이 잘할 거라니까. 할머니는 믿었지.
어떻게 했는지 할아버지도 좀 보자. 여기서 다시 한번 해봐. 얼른.
다녀왔습니다.
왔어요.
오.
엄마, 나 오늘 잘했지?
그럼 잘했지.
아니, 오자마자 얼마나 자랑을 하는지. 그래서 어떻게 됐니? 하은이 됐어?
아, 그, 그게
어, 뭐 아직 모르지. 어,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니까.
그럼. 그치 그치 그치.
결과 안 나왔나 보다. 한번 해봐.
발표 났어?
언제 얘기할 거야?
하은이 아직 몰라요?
네. 하은이가 처음으로 무언가를 열심히 준비했는데 좌절할까 봐. 아휴, 말하기 괜히 겁나네.
충격이 꽤 클 듯.
이럴 때가 아니지. 촬영 갈 준비해야지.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이, 오.
나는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거를
내가 친하게 지내도
엄마는 욕실에 담배 숨겨놓고 몰래 피우잖아. 어, 허소윤? 그러니까 엄마는 잘해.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